다음에 못 파는 거죠. 왜? 다음에 다른 경쟁자가 나오니까. 근데 이 소비자가 여러분이 스토리에 필이 꽂힌다면은 다음에는 이분이 땡땡땡이라는 여러분 브랜드, 여러분이 또 이걸 뭘 가르치려고 하네. 여러분 브랜드를 검색한다. 이게 강황분말을 검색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브랜드를 검색해요. 그럼 강황분말 먹는 사람이 피시콜라겐도 먹고 산양유도 먹고 아누카도 먹는 겁니다. 이 건강식품은 먹는 사람이 먹어요. 건강식품 한 가지 먹는 사람 없습니다. 강황분말 하나 먹는 사람 없어요. 아누카사과, 글루타치온, 뭐 새싹보리 분말 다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스토리를 만들어내면은 결국에는 이 고객분 맨 처음에 찾아낸 이 강황 분말로 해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냈지만, 아, 이 사람은 진짜 믿을만하고, 아, 배송도 빨리 오고, 정말 좋아. 그러면 다음에는 이 사람을 먼저 검색한다 이겁니다. 그러면 쿠팡에서 이 사람 검색하면 이 사람이 판매하는 제품만 딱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서 물건이 팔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한 가지, 미끼 상품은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한 가지를 팔아놓고 그 부분에서 여러 가지를 꺼내는 거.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거죠. 이거 상세 페이지도 있지만 여러분 유튜브를 해야 돼요. 유튜브 쇼핑은, 이걸 또 얘기하면 <laughs> 너무 많고, 유튜브에 여러분의 이야기를 전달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서 판매를 하려면 적어도 목소리가 나오든 얼굴이 나오든 나를, 뭐 제가 이렇게 나이 들어서 뭐, 이 머리도 희끗희끗하고 이런데 뭐 처음에 나올 때가 그렇지 나중에는 뭐 이게 뭐 별로 이렇게 신경 안 씁니다. 저도 나눌맨이라는 유튜브를 시작한 것은 한 10년이 지났지만은 얼굴을 들이민 것은 한 4, 5년 밖에 안 됐어요. 맨 처음에는 어떻게 얼굴을 <laughs> 내밀어. 잘생기지도 않았는데, 말도 그런데, 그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그렇게 해야 합니다. 내 스토리를 얘기하는 거. 그런데 이제 여러분은, 근데 이제 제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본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그냥 적극적으로 그냥 맨 처음부터 주저 없습니다. 예. 아, 정든팜 대표 한번 위탁 판매 한번 해보는 거지 뭐. 하고서 딱딱 하고 사업자 등록 딱 내고서, 카톡 상담 딱 하고, 예? 예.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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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laughs> 이 핑퐁 게임 막 이렇게 하고 나면은 판매를 하는 겁니다.
저희 잘 파는 분들이 다 유튜브 영상 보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이, 정든팜 대표 나이 50대 중반에 말도 잘 못하는데 이 양반도 하는데 내 얼굴에 뭐 내 말발에 이걸 못해? 우선아 유튜브 만들어서 하세요. 그냥 산양유 단백질, 산양유 단백질, 요거 한번 먹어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그냥 얘기하는 겁니다. 10분 얘기하세요. 그냥. 예. 상품 없어도 됩니다. 진솔하게 그 부분을 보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감성이 먹히는 사람은 내 구독자로 따라오는 것이고, 그 부분이 맨 처음에 유튜브 쇼핑 못 하잖아요. 그럼 아래 설명에다 링크 걸으세요. 링크 걸으면 되죠. 그렇게 뭐 유튜브 쇼핑이 별겁니까? 영상 안에 클릭만 있을 뿐이죠. 여러분들이 진솔하게 지금이라도 그냥 뭐 상품, 건강식품 얘기한다면은, 그 스토리가 만들어진다면은 구입하는 사람이 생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든 홍보, 마케팅은 해야 하지 않습니까? 상품 등록만 하면은 팔리는 시장은 이미 끝났습니다. 대량 등록 프로그램 하던 사람들이 지금 안 되는 이유가 이제 상품 등록만 해서 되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그 다음에 한번 또 그 얘기를 할 건데, 가격을 싸게 한다고 해서 이기는 게임이 아닙니다. 우리 정든팜은 서로가 경쟁자가 아니라 서로가 협력자, 이 부분은 저번에도 한번 얘기를 했지만 한 번 더 얘기를 할 겁니다. 예, 함께 협력해서 가는 겁니다. 왜? 우리는 제품이 달라요. 브랜드가 다릅니다. 어떤 부분으로 나가는지 또 그 부분은 내일 저녁 12시 반에 또 얘기를 할 것이고요. 오늘은 제일 중요한 거, 스토리를 만들어 가세요. 그러니까 위탁 판매 하시는 분이 저에 대해서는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고객은 여러분에 대해서 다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 부분을 상세 페이지에 녹여내세요. 녹여낼 수 없다면 블로그 글 쓰듯이 하세요. 블로그 글 쓰듯이. 상세 페이지를 블로그 글 쓰듯이. 블로그 글을 어떻게 쓰냐. 이 부분은 다른 영상이나 이제 블로그에 글쓰기 뭐 이런 걸로 검색해 가지고 어떻게 쓰는지를 공부하세요. 그 부분까지 설명드리기에는 이 영상이 길이가 이제 또 길어질 수 있으니까.
오늘은 조금 말을 좀 차분하게 하려고 좀 노력을 했는데, 그러니까 또 활기는 또 없죠. <laughs> 제 평상시 스타일하고 조금은 반하지만 너무 막 이렇게 하니까 받아들이는 것을 조금 이렇게 뒤로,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하면은 사람이 움찔움찔 뒤로 물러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이렇게 얘기를 다독여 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저도 끊임없이 계속해서 진화하고 변화하고 이렇게 할 겁니다. 여러분도 상품을 녹여내는 부분을 여러 가지 방법을 상세 페이지나 유튜브 안에 녹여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와 이제 저희 위탁 판매 하시고 싶은 분들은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거기서 이제 회원 가입하고 사업자 등록증 보내주시면 저희가 승인 처리해주면 그 즉시 판매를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도매 사업자 회원으로 해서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무재고, 무자본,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가요. 다른 영상들 한번 쭉 한번 훑어보시고 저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해보시는 것이 판매에 도움이 됩니다. 이건 기정사실이에요. 도매상과 위탁판매는 계속 저 본사와 대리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소통을 계속 해야 하고, 그렇다고 막 전혀 생뚱맞은 막 질문으로 서로 막 이게 하면은 시간을 뺏는 것이고요. 꼭 필요한 부분들을 서로 익혀 나가면 됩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